네, 반갑습니다. 박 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노뎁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드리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오늘 보시게 된다면 갭 상승 이후에 어제부터 상승한 주가가 오늘도 갭 상승을 하고 꼬리를 달고 다시 내려와 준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분들이시라면 많이들 고민이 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 드리기 위해서 우선 이노뎁에 대해서는 제가 먼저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제가 보시게 된다면 발송 결과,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언제 보내드렸는지 시간까지 확인이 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5번과 함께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212분 제가 100% 무료로 챙겨드렸던 이노뎁 종가 베팅 종목이기도 합니다. 제가 어제 매수할 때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와 손절가까지 매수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제가 전부 이야기 드렸고요. 오늘 어제 당시에 내일 오전장일 오늘 11시 30분까지 목표가 도달해주지 못할 경우에는 저희가 전량 매도한다고 이야기 드렸죠. 제가 이렇게 이야기 드렸던 종목이기 때문에 여기 간단하게 보시게 된다면 제가 미리 그어두었는데, 제가 문자 보내드렸던 시간 보시게 된다면 2시 43분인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여기 보시게 되더라도 2시 40분 이후로 제가 매수가로 이야기 드렸던 13,500원 이하로 충분히 내려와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매수만 걸어 두셨다면 충분히 매수가 되셨을 거고요. 오늘 오전장 제가 말씀드렸던 11시 30분 전에 이렇게 목표가였던 16,000원까지 도달해주면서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오늘 단타 종목만으로도 종가 베팅했던 단타 종목만으로도 19% 넘게 수익을 챙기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단순히 차트만 보고 전날 크게 올라갔기 때문에 이렇게 매수한 건 절대 아니고요. 오늘 이노뎁에 대해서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대응 방법에 대해서도 지금 남아있는 재료들 모두 이야기 드릴 거고요. 지금 방금 보여드렸던 이노뎁 장중 단타 종목들이 아니라 핵심으로 가져가는 이 스윙 종목들, 문자 주신 분들에게 제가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스윙 종목들까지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도 알려드리면서 마지막으로 가장 여러분들이 고민하고 계시는 지금 보유하고 계신 종목 중에 여러분들을 가장 속썩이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면 되실지에 대해서도 제가 간단하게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현 시점 이노뎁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분들이시라면 지금부터는 지금 여기 보이시는 14,500원 이 구간대를 지지라인으로 잡고 대응하시는 게 좋으시고요. 목표가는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18,000원 위에서부터는 우선 순차적으로 분할 매도를 하시고 나온 뒤에 주가 눌림 확인하고 저점에서 다시 잡아가시는 게 안전하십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단순히 차트만 보고 이야기 드리는 건 절대 아니고요. 차트도 분석을 끝내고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이노뎁에 대해서 1분기 예상 실적과 2분기 앞으로 계약 일정에 대해서 모두 체크를 하고요. 3월 달에 아직까지 발표가 되지 않은 3월달 공시 내용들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제가 체크를 했습니다.
이렇게 실질적으로 재료들에 대한 모든 체크가 끝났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확실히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현재 이노뎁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분들, 아직까지 대응이 잡혀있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또한 아직까지 이노뎁 보유하고 있지 않더라도 매수해도 되는 건지 타이밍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제가 여기에 따른 이 일정에 따른 각 시나리오별 핵심 매매 전략에 대해서 매수가는 어디에서 신규 매수가 가능하고 목표가는 어디까지 잡아야 되고 손절가는 어디로 대응해야 되는지 미리 제가 모두 체크를 해두었기 때문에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 전혀 없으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과 함께 이노뎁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이 내용들과 앞으로의 대응 방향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료들에 대해서 확인을 하시고 손절가와 목표가도 미리 알고 마음 편히 대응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문자 보내주실 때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계좌에서 지금 가장 고민이 많은 종목 한 종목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종목 이름과 함께 매수 평단가 함께 보내주신다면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어떻게 대응하면 되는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전부 답변해 드리지 못하겠지만 가장 고민이 되는 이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속 시원하게 답변해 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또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스윙 종목들, 물론 이 장중 단타 종목들도 제가 보내드릴 거지만 장중 단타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직장인분들이 접근하기는 조금 어려운 시간적인 제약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 있게 접근하실 수 있는 이 핵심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도 제가 100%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말로만 드리는 게 아니라 최근에 스윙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냈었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텐데요. 이 스윙 종목들과 함께 보내드리는 라이브 링크, 유튜브 라이브 링크 통해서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재료들은 어떻게 확인을 하고 매수 타점들을 어떻게 잡아가고 차트 분석 어떻게 하는지 하나도 빠짐없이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특히 현재 매매하시는 분들 중에 내가 사기만 하면 주가가 내려가고 내가 팔고 나면 올라가더라, 내가 사기만 하면 물린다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매매 습관에 대해서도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모든 부분들 좀 배워가시면서 마음 편히 계좌 복구하셨으면 좋겠고요. 최근에 보유하고 있었던 스윙 종목들에 대한 결과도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최근에 스윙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이야기해 드릴 텐데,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보내드릴 때 사용하고 있는 홈페이지 제가 직접 로그인해서 박영재 제 이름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 단 하나만 여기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제가 작성한 제목과 실제로 문자가 발송되었던 시간, 날짜들 모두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그 당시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다 챙겨드렸고요. 첫 번째로 12월 1일 제주 반도체 제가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된다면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12월 18일 제가 장전에 마찬가지로 이스트소프트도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1차 대응 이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릴 종목은 제가 신성 델타테크 1월 12일 핵심 종목으로 신성 델타테크 보내드렸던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장전에 이렇게 최근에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바로 이야기 드릴 텐데, 제주반도체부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 7,500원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7,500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12월 1일 이후에 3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고요. 여기 가장 밑으로 내려간 구간을 보게 되더라도 저점, 가장 저가가 6,960원, 제가 손절가로 이야기 드렸던 6,600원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다시 올라가 준 모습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22,000원까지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보시게 된다면 수익률이 대략적으로 180% 가까이 수익을 이렇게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일정이 있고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에서 대장주를 잘 잡기만 한다면 스윙 종목으로 100% 넘게 수익을 내는 게 불가능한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바로 이스트소프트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2월 18일 이 시점에 저희가 바닥 구간에서 먼저 매집이 진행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14,000원 밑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을 길게 주었고요. 15,000원까지도 매수가 유효하다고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최소한 15,000원에 잡게 되셨더라도 목표가까지, 손절가는 당연히 깨지 않고 올라가준 모습이 지금 차트에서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목표가였던 30,000원까지 가장 위에서 15,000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약 100% 가까운 수익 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으로 접근을 할 때는 바닥에 있는 종목을 무작정 매수를 한다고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 중에서 충분히 재료와 일정이 있고 수급도 들어와 준 종목 안에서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아무래도 보통 직장인 분들이 이렇게 재료들 모두 하나하나 체크해서 찾기가 쉽지 않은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는지 뉴스 보는 방법부터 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가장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신성델타테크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월 12일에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1월 12일까지 보시게 된다면 제가 눌림 확인하고 저점에서 받쳐주는 것까지 확인하고 이렇게 6만원 밑으로 눌림목 구간에서도 지지를 확인하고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잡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효과였던 11만 5천원까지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 제가 80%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던 게 이렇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번에 제가 매수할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장에서 대장 섹터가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계좌에 파란불 들어와서 고민이신 분, 절대 혼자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과 함께 스윙이라고 남겨주신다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릴 거고요. 어떻게 이런 종목들을 찾아가는지, 뉴스를 보는 법, 저점, 타점을 잡아가는 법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에 종목들도 받아보시고 라이브 통해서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식에 대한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다 100% 무료로 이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